<laughs> 이 코골이가 그렇게 해서 생기는 거예요. 여덟 시간을 푹 잤는데 잔 것 같지도 않고 이러한 여러 가지 증상의 범인이 바로 여러분의 코. 뭐 나 비염도 없어, 남 얘기 아니야? 이게 가장 무서운 겁니다. 코골이가 있는 어린 아이에서 전두엽이 실제로 물리적으로 쪼그라져 있다는 것을 발견한 거죠. 치매가 생길 확률이 두 배나 높습니다. 꿀잠과 숙면을 찾기 위한 팁들, 크게 필살기. 자, 첫 번째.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아산병원 알레르기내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권혁수입니다. 권혁수의 알레르기스쿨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분들과 소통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덟 시간을 푹 잤는데 정말 찌뿌둥하고 잔 것 같지도 않고 아침에 나오면 머리 막 꽉 뭔가 안개 낀 것 같고 누가 얘기하면은 아, 뭐지? 방금 얘기했는데 기억도 안 나고 나 치매인가? 이러고 걱정한 적 있지 않으세요? 저는 자주 그래요. <laughs> 그런데 이러한 여러 가지 증상의 범인이 어쩌면 바로 여러분의 코, 숨겨진 알레르기 비염의 증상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여러분들의 꿀잠, 숙면을 훔쳐가는 조용한 도둑, 비염과 코골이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자 합니다. 자, 그럼 지금 제가 뭐 비염 얘기하고 코골이 얘기하는데 아이고, 뭐 나 비염도 없어, 남 얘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을 거예요. 이게 가장 무서운 겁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비염이 있던 분들 있잖아요. 아니면은 벌써 십 년, 이십 년 비염 앓고 계신 분들은요, 너무 익숙한 거예요. 한 번도 코가 뻥 정상처럼 뚫리지 않으니까 이게 인간은 다 이 정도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그 익숙함이란 것 때문에 어, 비염이란 걸 인식도 못하고 치료도 안 받고 사는 겁니다. 그럼 낮에는 힘들지 않지만 밤에는 이게 엄청난 재앙을 불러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여기 막 가려워서 막 계속 이런 분들 있지 않나요? 눈 자주 가렵고 안약 눕는 분들, 또는 코딱지 자주 생기는 분들, 코가 뒤로 넘어가서 자꾸 목에 가래 생기는 분들, 이 모든 것들이 다 비염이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신호입니다. 눈 가려운 거, 이것도 비염 증상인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증상들이 여러분에게 밤사이에 여러분들의 뇌와 여러 가지 미래의 기억까지 훔쳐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염과 코골이의 위험성에 대해서 고발하고 여러분들의 꿀잠을 대처할 수 있는 팁들을 대방출하겠습니다. 오! 어, 감사합니다. <laughs> 자, 그럼 코막힘은 그냥 뭐 불편한 거 아니야? 뭐 십 년 코골이 옆에서 골면 아 그냥 시끄러운 이거 아니야? 그러면서 이렇게 코 골 때마다 툭툭 치고 <laughs> 그렇게 사시는 분 많잖아요. 근데 이건 단순하게 그냥 힘든 게 아니라 서서히 여러분들의 뇌를 질식시키는 질병입니다.
자, 낮에는 여러분들이 코가 안 막힌다고 익숙해서 못 느낄 수도 있고 실제 안 막힐 수도 있지만 밤이 되면 누구나 코는 조금씩은 다 막혀요. 왜냐하면은 눕잖아요. 이렇게 누우면은 심장피가 머리로 많이 더 몰리고 중력 때문에 코에 피가 더 많이 몰리면서 코가 더 점막이 부어서 막힙니다. 누구나 그래요. 그리고 비염이 원래 있으신 분들은 염증은 밤에 더 나빠져요. 우리 아이 키워본 분들 아실 거예요. 낮에는 애가 삼십칠 도에서 병원을 안 가다가 새벽 되면 그냥 사십 도에 올라서 응급실 가게 되잖아요. 염증이 새벽에 나빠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비염도 새벽에 나빠져서 코가 더 막혀. 근데 여러분이 깰 때는 몰라요. 그럼 코가 막히면 어떻게 돼요? 살아야 되니까 입을 벌리고 숨을 쉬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입을 벌리면 어떻게 되냐면은 턱이 내려가면서 아래만이 아니라 아래 뒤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혀가 내려가는 게 아니라 뒤로도 말려서 숨구멍이 더 좁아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입을 벌리고 자는 사람들은 숨구멍이 더 좁습니다. 거기다가 똑바로 누워 자잖아요. 그럼 혀가 뒤로 더 말리면서 어떻게 돼요? <laughs> 이 코골이가 그렇게 해서 생기는 거예요. 결국 코골이는 단순하게 그냥 시끄러운 소리가 아니라 여러분 뇌에 지금 산소가 안 돼, 들어가고 있다는 비상 사이렌 소리 같은 겁니다. 이게 심해지면은요, 머리는 숨을 쉬고 싶어도 숨을 못 쉬는 수면 무호흡증, 십 초 이상 숨을 못 쉬고 많은 심한 분들은 일 분 이상 못 쉬는 분들도 있어요. 이런 것들이 지속되다 보면요, 뇌가 건강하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자다가 이렇게 어, 깊은 숙면에서 잠깐 눈은 뜨지 않더라도 뇌가 얕은 수면으로 왔다 갔다 하는 현상이 있어요. 이거를 전문 고급 용어로 미세 각성이라고 해요. 완전 각성이 아니라 조금 각성되는 거. 보통 사람들 자면서 한 다섯 번 정도 생기는데 알레르기 비염이 있는 분들은요, 이러한 미세 각성이 열 배나 많다고 되어 있습니다. 오십 번이나 생기는 거죠. 그게 어떤 느낌이냐면요, 아까 여덟 시간 자고 찌뿌둥한 분이 있잖아요. 십 분마다 여덟 시간 자는 동안에 옆에 사람이 이렇게 자려고 그러면 툭툭 치고 툭툭 쳐서 계속적으로 숙면에서 깨우는 거와 똑같은 게 바로 이 미세 각성 효과입니다. 그러면 이게 자는 게 자는 걸까요? 아니죠. 우리가 숙면을 할 때 뇌에서 쌓여있던 수많은 노폐물들을 씻어냅니다. 그래서 뇌에는 이런 하수 처리장 시스템, 글림프 시스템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게 숙면 때 굉장히 잘 돌아가는데 잦은 미세각성이 생기면은요, 뇌에 쓰레기가 쌓여요. 그래서 코골이가 있는 분들, 비염이 심하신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뇌에 쓰레기를 누적시키고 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러한 것들이 낮에는 어떤 영향을 끼칠까요? 자, 보니까 여기 오늘 학생들도 와 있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어린애들 비염이 많은데 코골이가 있어요. 어린애들도 그런 것들이 생기다 보면요, 공부를 못합니다.
네, 맞습니다. 성적이 떨어져요. 그래서 실제 비염이 있고 그것 때문에 코골이가 항상 있는 초등학생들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요, 국어, 수학, 과학 이 모든 과목들에서 성적이 안 좋을 위험이 네 배나 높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 알레르기 비염이 계절성 꽃가루 날려갖고 확 심하다. 그럴 때 성적이 그날 시험 보는 날 추락할 확률이 사십 퍼센트나 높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비염이 결국 숙면을 통해서 여러분 성적을 떨어뜨리는 거. 더 나아가서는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 어린애들 에이디에이치디 요즘 엄청 많잖아요. 이 에이디에이치디도 어쩌면 바로 어린애들 비염 때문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비염 있는 아이들은요, 에이디에이치디 위험이 네 배나 높다고 되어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지금 숫자 논문만 갖고 뭐 이 연구 있다 이렇게 말만 하는 게 아니고요. 더 아주 근거 있는 연구 결과들이 있는데요. 코골이가 항상 많은 아동을 대상으로 한 연구 결과예요. 그 아이들을 대상으로 엠알아이를 다 찍었어요. 비싼 거, 뇌를 보는 거. 그래갖고 걔네들이 정상 애들과 코골이 애를 비교해봤더니 코골이가 있는 어린 아이에서 뇌 앞에 전두엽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충동을 억제하고 집중을 하게 하고 고차원적인 사고를 하게 하는 중요한 부분인데 이 전두엽이 실제로 물리적으로 쪼그라져 있다는 것을 발견한 거죠. 즉 코골이, 비염이 있는 아이들은 단순하게 피곤한 게 아니라 뇌 자체도 손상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고무적인 거는요, 이런 아이들에게 코골이를 치료하기 위한 비염을 저들의 약을 치료하거나 또는 아데노이드, 편도가 부어서 코골이가 심한데 수술을 해서 개선을 하면은 성적이 오르고 다시 주의력, 집중력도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 어쩌면 우리 아이들의 에이치디디도 숨길의 문제였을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 연구 결과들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학생들 성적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도 영향을 끼치겠죠? 그래서 알레르기 비염이 있는 환자들은 우울증이 생길 위험이 보통 사람보다 두 배가 높고 코골이, 수면 못 잔 분들은 이 점 오 배 그 이상 우울증도 더 잘 생긴다고 되어 있어요. 더 무서운 거는 뭐예요? 치매죠. 이 치매 위험 자체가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래서 치매가 있는 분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해보면요, 그분들에게 코골이와 수면무호흡증이 있을 확률이 다섯 배나 높다고 되어 있고요. 알레르기 비염 환자 조절하지 않은 분들을 쭉 관찰, 오랫동안 관찰하면 그분들에게 치매가 생길 확률이 두 배나 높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설명 안 드려도 아시겠죠? 글림프 시스템이 안 되니까 뇌에 쓰레기가 쌓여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비염과 코골이, 여러분들이 그냥 익숙해서 가만히 있지 말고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여러분들의 꿀잠과 숙면을 찾기 위한 팁들, 크게 필살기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비염이 있는 경우에요, 가장 강력한 무기, 코속 소화기를 사용해라.
이거죠. 이렇게 뿌리는 겁니다. 자, 비염은 말 그대로 염증이에요. 그래서 비유하자면은 코에 그냥 뜨끈뜨끈한 불이 막 활활 타오르는 거예요. 불 나면 뭐 해야 돼요? 소화기로 막 뿌려야 되죠. 이 뿌리는 이 약이 바로 타오르고 있는 그 염증을 없애주는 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거를 비강분무 스테로이드라고 해요. nasal 스프레이. 근데 벌써 지금 스테로이드 얘기 들으니까 야, 씨, 그 나쁜 약, 저, 저놈이 또 나쁜 약 얘기하네 이러잖아요. 자, 모든 스테로이드 나쁜 건 아닌 거예요. 이렇게 코에 뿌리는 거는 우선은 먹는 게 아니라 코에 소량 바깥에 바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신 영향이 거의 없고요. 또 이거를 제가 한 병 꿀꺽 마셔도 이러한 스테로이드는 간에서 구십구 퍼센트 없애지는 스테로이드이기 때문에 다량 투여해도 전신 영향이 없어요. 그래서 수많은 연구 결과에서 만 이 세 어린이부터 써도 안전하다. 심지어는 임산부가 써도 안전하다. 왜? 어차피 애기한테 안 가요. 분해돼서 없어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 안전하다는 걸 여러분들이 믿고 쓰셔야 되는 게 합니다. 정말 안타까운 거는 이걸 써도 이거 스테로이드 위험해서 안 쓴다, 뭐 의사가 쓰지 말랬다, 이런 게 너무 많아서 제가 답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꼭 믿어보시고 꼭 써야 돼요. 그 다음에 이거는 오늘 쓴다고 효과가 없어요. 이건 일반 약이 아니라 이거는 전문의약품 처방받는 약입니다. 그런데 요즘 처방받으러 가기도 귀찮아서 안 받는 것도 있지만 오늘 싹 쓰잖아요. 그럼 코가 뻥 뚫리지가 않아요. 오늘 당장 효과가 없는 약이에요. 그럼 지금 뭔 소리야? 효과 없다는 거야? 그게 아니라 얘는 꾸준히 매일 쓰면은 가장 효과가 좋은 약이지만 여러분들이 오늘 심할 때 쓰고 괜찮아 안 쓰면 어차피 효과를 못 봅니다. 그래서 정말 안타까운 게 이런 약들이 처방을 되면은요, 제가 볼 때 전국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약들은 써보고 안 뚫리고 효과 없어 버려서 안 쓰고 버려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너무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매일 누적했으면은 일 주, 이 주, 삼 주 지나보면 비염이 좋아져서 코막힘이 해결이 됩니다. 자, 두 번째 필살기, 여러분의 침실을 숙면 발전소로 디자인하시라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숙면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느냐? 자, 우선 알레르기 비염의 가장 큰 원인은 집먼지 진드기입니다. 자, 그럼 우선은 집먼지 진드기를 살지 않게 예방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침구류에 가장 많이 살거든요. 그래서 침구류의 집먼지진드기를 억제하기 위해서는 추천하는 거는 적당한 알레르기 예방 커버를 쓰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떤 재질을 쓰냐? 가장 추천되는 거는 듀퐁이라는 회사에서 나오는 타이벡이라는 재질이 있어요. 이걸 갖고 수많은 회사에서 만들어요. 이러한 매트리스 커버를 쓰면은요, 어, 집먼지진드기가 서식하지 못하게 되어 있는데, 이 타이벡 재질이 비닐 같아서 좀 약간 바스락바스락 소리 나고 좀 불편합니다. 그래서 그 위에 추천되는 거는 라이오셀이나 텐셀이라는 천연 재질이 있어요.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집먼지를 억제하는데 이런 것들을 한 번 더 쓰시면은요, 집먼지 없이 편안하게 침구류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집먼지 진드기는 뜨거운 물에 죽어요. 그래서 여러분 침구류를 육십 도 빨래 딱 해놓고 자주 빠시면은 싹 없어집니다. 그 다음에 집먼지 진드기는 따뜻하고 습한 곳을 좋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침실이 약간 시원하고, 가습기, 여러분 뭐 비염 천식 있으면 다 써야 되는 줄 알죠? 오히려 가습기는 여러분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환경을 관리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온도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따뜻해야지 잘 것 같이 좀 추운데 사실 숙면을 위한 최적의 온도는 한 이십 도 정도, 약간 서늘한 정도가 진짜 여러분 숙면을 보장해주는 온도입니다. 그래서 너무 더우면 안 되겠고요. 더 팁은 잠들기 전 한두 시간 전에 약간 시원한 쪽에 하는 미지근한 물로 샤워를 간단히 하시면요, 몸의 체온이 빨리 떨어져서 숙면으로 더 빨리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야, 뜨거운 물에 쫙 하고 하면은 숙면 되지. 물론 몸은 쫙 늘어지는 건 맞지만 여러분의 수면의 질은 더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 뜨거운 물로 샤워하시면은 밤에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조명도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나라 사람들 특히 집에 하얀색 엘이디 형광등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거는 낮에는 좋은데 밤에 여러분들의 숙면을 방해합니다. 그래서 하얀 빛은 없애야 되고요. 특히 침실에는 가급적이면 오렌지색 아니면 아주 진한 노란색 불빛으로 선택을 하셔야 되고 어둡게 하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운동, 요즘 밤에 막 헬스도 많이 하고 러닝 많이 하잖아요. 어, 그러면 뭔가 쫙 피곤하고, 근데 이것도 역시 교감신경을 흥분시키기 때문에 수면 세 시간 이내에는 과격한 운동은 피하는 게 좋고, 낮에 많이 하는 거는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밤에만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마지막 필살기, 잠자는 자세와 좋은 도구를 쓰시라는 겁니다. 아까 제가 코골이 수면무호흡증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입을 벌리고 혀가 말리고 누울 때 더 막혀서 생긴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옆으로 주무시면 여러분들이 훨씬 더 혀가 말린 걸 막아서 수면이, 호흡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코골이 비염 환자분들은요, 저는 옆으로 누워 주무시라고 권해드려요. 그래서 앞에 이런 큰 이렇게 펭수 같은 큰 피, 필로우 같은 거 하나 안고 다리 사이에도 베개 하나 끼고 하면은 편하게 잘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옆으로 자다 보면요, 저처럼 이렇게 역삼각형의 섹시한 몸매 갖고 있는 남자들 있잖아요. 아, 옆으로 자면 어깨 결리고 엉덩이 아프고 막 그래요. 자, 그럼 푹신한 침대를 쓰면은 좋은데 그럼 허리가 아파. 또 딱딱한 거 쓰면 허리는 괜찮을 법한데 또 어깨가 아파. 그래서 좋은 매트리스 여러분들이 누워보고 맞는 거를 쓰셔야지 옆으로 주무실 수가 있는데요. 좋은 매트리스들은 소위 말해서 zoning 시스템이라는 게 있는데, 허리는 너무 푹신하지 않게 앞바람 이렇게 딱딱하고, 또 어깨나 엉덩이는 푹 꺼져서 아, 걸리지 않게 하고, 이렇게 부위별로 딱딱함과 푹신함이 다른 그런 매트리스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 맞게끔 옆으로 주무실 때 편안한 것도 누워보시고 그런 매트리스를 선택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베개도 다 똑같은 거 팔잖아요.
베개의 목적은요, 목의 척추 각도를 똑바로 유지해 주는 데 있어요. 근데 옆으로 잘 때 이렇게 어깨를 저좀 이렇게 넓은데 베개는 얇은 거 쓰시면 이렇게 되면은 목은 아프고 숨도 안 들어가. 그래서 충분히 옆으로 주무시는 분들은 자기의 척추각이 유지되게끔 베개도 거기에 따라 높았다 낮췄다를 적극적으로 계산해서 우리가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익숙함이라는 것 때문에 많은 비염 환자들이 본인이 코가 막힌 줄을 모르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 익숙함이라는 코막힘이 여러분들의 수면의 질과 학업 능력과 미래의 기억과 행복까지 우리가 숨쳐가는 도둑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익숙함에서 벗어나서 제대로 된 치료를 받으시면은 훨씬 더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비염이 있다면은 아까 어떤 거요? 비강분무 스테로이드가 안전하고 오래 꾸준히 쓰면은 좋아진다. 그 외에 다양한 여러분들 침실 환경을 개선하시면요, 오늘부터 여러분들에게 꿀잠이 돌아올 수 있습니다. 확실하게 뚫린 호흡기는 여러분들의 꿀잠을 보장하고, 꿀잠은 여러분들의 미래 행복과 기억을 유지시켜 줄 겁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건강하고 행복하게 꿀잠 자세요. 감사합니다.